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천사백이십육 번째 시간, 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김종훈 선생님이 보내주신 초음파 증례입니다. 아, 예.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입니다. 아, 지난주에 제가 일주일간 휴가를 가는 바람에 이, 우리 저, 어, 유튜브 강의가 중단되었습니다. 다시 오늘부터 어, 시작해서 선생님과 어, 매일 만나기를 바랍니다. 어, 그러면 증례 어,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 증례는 김종웅 어, 선생님이 보내주셨습니다. 김종웅 선생님은 아주 갑상선, 부갑상선, 경부에 좋은 증례 많이 보내주십니다. 칠십일 세 남성으로 우, 김종웅 선생님 의견은 우측 갑상선에 우측 악하선에 submandibular gland에 어, pleomorphic adenoma 두 개가 보이고 좌측 악하선에 Warthin tumor 어, 두 개가 추정이 된다는 의견입니다. 자, 여기 우측 갑상선의 경계가 명료한 그리고 후방 에코 증강을 동반하고 내부는 저에코고 일부 고에코를 동반하는, 요거는 뭐 전형적인 pleomorphic adenoma로 생각이 됩니다. 칼라 도플러사에서 이 결절 내부의 증가된 혈류 신호는 어, 보이지 않습니다. 아, 우측은 뭐 어, pleomorphic adenoma 의견에 저도 동의합니다. 좌측을 한번 보겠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요렇게 경계가 명료하고 후방음량 증가를 동반하고 요 일부 낭성 변성을 동반하고 있는 결절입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죠. 칼라 도플라상의 혈류 증가는 보이지 않습니다. 요런 낭성병을 보고 Warthin tumor로 어, 생각하신 것입니다. 근데 Warthin tumor 가능성은 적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Warthin tumor는 이하선 배측에 주로 발생하고 악하선에서는 매우 드뭅니다. 그리고 Warthin tumor는 이름이 뭐냐면 유두상, 림프종양, 림프종 비슷하다. 유두상이고 림프, lymphoma 비슷한 낭선종, cystadenoma, 유두상, 림프종양, 어, 낭선종입니다. 낭성 부위가 저명하고 안에 septum으로 갈려져 있는 이런 종양이니까 맞지 않죠. 예, 그래서 이거는 어, 낭성 변성을 동반한 어, 저 pleomorphic adenoma, 어, 유, 예, 다형성 선종으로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서 유에스비를 추천합니다. 아, 이 유에스비는 안에 열어보시면 아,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초심자를 위한 아, 초음파 스캔법 교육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제가 만든 이 선생님들을 위해서 만든 이 장기별 어, 질환별 초음파 강좌죠. 이 초심자를 위한 김일봉 원장 초음파 교육 유에스비입니다. 이 동영상에 보시면 초음파 전반에 관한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갑상선 경별, 경부 부인과 초음파 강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장기별로 어, 교육 스캔입니다. 내용이 아주 방대합니다. 방대 이 피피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이십팔 기가 유에스비에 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선생님의 에, 보험에 관한 규정도 들어있고 아주 이 내용이 방대한 내용입니다. 아, 이, 이 두 개의 유에스비 두 종류, 스캔법 유에스비 삼십삼만 원, 이 질환별 초음파 강의 유에스비 삼십삼만 원, 두 개 동시에 구매 때는 육십만 원으로 할인해 드립니다. 아무쪼록 어, 이 두 개의 유에스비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